이번 회는 그동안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수많은 비밀과 감정의 실타래가 한 번에 풀리며 보는 이의 마음을 뒤흔든 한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모두가 궁금해했던 소미의 정체가 밝혀졌죠. 결국 소미는 젊은 시절의 해숙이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충격과 죄책감, 지울 수 없는 슬픔이 해숙의 기억 속에서 소미라는 존재로 분리되어 저승에서 나타나게 된 것이었죠. 많은 시청자들이 자신의 젊은 얼굴조차 기억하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는 의문을 가졌지만 이 드라마의 본질은 논리적인 해석보다는 이승에서 미처 치유받지 못한 깊은 상처와 아픔을 저승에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화해할 수 있는가에 있었습니다. 사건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은호가 장난감을 사달라고 떼를 쓰던 순간 해숙이 잠깐 손을 놓았고 그 사이 은호는 엄마를 잃고 길을 헤맸습니다. 해숙과 은호는 혹시 길을 잃으면 교회 앞에서 만나자는 약속을 했고 은호는 그 말을 기억하고 교회 앞에서 기다리다 거기서 강아지 짖는 소리에 놀라 도망치고 맙니다. 해숙 역시 교회로 갔지만 은호와 계속 엇갈리면서 결국 서로 만나지 못했죠. 이 강아지가 바로 전생의 짜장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왜 강아지 분량이 유독 많았는지에 대한 복선도 풀렸습니다. 한지민 배우가 보여준 해숙의 연기는 정말 소름 그 자체였습니다. 아이를 잃은 엄마의 절망, 그리움, 분노와 죄책감, 그리고 극적인 용서의 감정이 파도처럼 휘몰아쳤고 보는 내내 마음이 저릴 수밖에 없었죠. 은호와 함께했던 기억에 잠시 미소를 지었다가 이내 오열하며 무너지는 모습에서는 보는 이마다 함께 울었을 겁니다. 은호를 찾기 위해 해숙과 낙준이 그렇게 애를 썼음에도 끝내 찾지 못한 진짜 이유도 드러났습니다. 그 배후에는 경찰 신분을 이용해 길 잃은 아이들을 보육원에 팔아넘긴 강정구 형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낙준이 건넨 돈까지 받아 챙기고 경찰까지 그만둔 뒤 하와이로 도망친 파렴치한이었습니다. 낙준이 다리를 다치게 된 것도 도망치는
잘 생각했어요.
바래다 드리려고요.
강정구를 뒤쫓다가 사고를 당한 것이었죠.
마지막으로.
좋네.
결국 은호는 보육원 창고에 갇혀 차가운 겨울밤을 홀로 보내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누구도 그 아이의 이름을 불러주지 못한 채 그렇게 은호의 짧은 삶은 끝이 났고 이 잔혹한 진실은 보는 이로 하여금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슬픔을 안겨줍니다. 이 드라마의 메시지는 용서와 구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모든 죄책감과 고통을 떠안고 살아가던 해숙에게 목사님이자 아들인 은호가 다가옵니다. 해숙은 자신을 결코 용서할 수 없다고 고백하지만 은호는 엄마를 따뜻하게 안으며 난 이미 엄마를 용서했고 엄마의 고통을 알고 있다며 조용히 속삭입니다. 이 장면은 진정한 구원의 순간이 무엇인지, 그리고 만약 진짜 천국이 있다면 이런 만남과 용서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드라마 후반부 내내 반복되는 질문, 행복하십니까? 라는 말처럼 가장 소중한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인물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삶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낙준이 소미에게 네가 왜 은호를 알아? 라며 거칠게 몰아세우던 장면도 실은 자신의 죄책감과 슬픔이 뒤섞인 절규였다는 사실이 이번 화에서 더욱 명확해졌죠. 이제 이야기는 마지막을 향해 달려갑니다. 남은 회차에서 낙준과 해숙이 다시 부부로 이어질지, 은호가 또 다른 모습으로 돌아올지, 혹은 강정구가 반드시 마주해야 할 지옥의 문이 어떻게 열릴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고통의 끝에는 그만큼의 깨달음과 사랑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이야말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기적이라는 사실을 조용히 일깨워줍니다. 여러분은 오늘 행복하신가요? 이 질문의 답을 오늘 밤엔 꼭 마음속에 묻고 잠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 타임이었습니다.